자, 이번에는 소드.
네, 소드 7번. 네.
네, 7번.
음.
선생님 진짜 이 뭐 하고 있는 거죠?
네. 아, 약간 뭔가는 좀 허겁지겁 도망치는 것처럼 보이죠? 예, 근데 칼을 이렇게 막 쥐고 도망가는데, 굉장히 급했나 봐요. 칼자루를 쥔 것도 아니고 칼을 쥐고 이렇게 손이 다칠지도 모르는데 그러면서 뒤를 돌아보고 몸은 앞으로 막 향하는데 고개는 뒤를 돌아보고 저기 뒤에 놓치고 온 칼 두 자루를 보고 있는 건지 아니면 누가 쫓아오는 것을 보는 건지 모르겠지만 아니 굉장히 허겁지겁하고 뭔가 급하고 좀 그런 것으로 좀 느껴져요.
네.
음,
처음에 이 카드 딱 봤을 때도 그렇게, 아, 도망가는구나, 훔쳐가는구나, 그렇게 생각을 하셨어요?
음, 음. 근데 약간 좀 얼굴 표정이 그런 것 치고는 약간 좀 여유 있어 보이죠?
그죠?
<laughs> 약간 씩 웃는 듯한 그런 모습이고.
너무, 너무 장난기 있는 얼굴이에요.
음, 음,
근데 그래서 저는 사실 이 카드를 아무 선 지식 없이 처음 봤을 때 어떻게 생각을 했었냐면, 아, 사람들이 얘한테 일을 시키는데 얘는 칼을 날르라고 시켰는데 얘는 정말 술렁술렁 하는 그런 사람이라서 7개를 다 날라야 되는데 서두르고 막 장난치고 이러다 보니까 2개를 빠뜨리고 갔구나.
음, 음, 음,
얼굴 표정이 너무 개구져 보이잖아요.
음, 음,
그래서 왜 엄마들이 7살 난 아이한테 이것 좀 해!
음,
그러면은 막 대강대강 막 해놓죠.
음,
저는 그런 줄 알았어요.
혹은 다른 사람을 뭔가 골탕 먹이려고 칼을 걷다가 숨기려고 이렇게 막, 예, 그런 모습으로 보이기도 하고,
네. 맞아, 맞아. 맞아. 예. 근데 뭐 훔쳐가는 거잖아요.
음,
이렇게 까치발 들고.
네,
그리고 사람들이 여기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다른 사람들은 여기 이렇게 있어요.
음,
여기가 그 뭐지? 그 막사?
음, 막, 막사?
뭐라 그러죠? 막사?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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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여기가 군대 군인들이 있는 막사잖아요. 근데 뭐 훔쳐가던 뭘 하던 아무튼 이 사람은 뭐 훔치고 있어요. 훔치고 있는데 하지 말아야 될 거를 하는 거잖아요.
음, 그쵸. 음,
어, 심각한가요?
아니요, 뭐 심각한 것 같지는 않아요.
음. 예, 심각하진 않지만 모르고 저지르는 실수들 또는 하지 말아야 될 건데 아무 생각 없이 해서 누군가의 피해를 입히거나 자기 손을 더럽히거나 그렇게 됐을 때 뭐 그런 것들 모르고 저지르는 것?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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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면 뭐 별거 아니다라고 생각을 하는 것들.
음, 그쵸.
음,
하지만 결과적으로는 좋지 않은, 하면 안 되는 것들?
음, 음, 음,
이제 이런 것들이에요. 음, 어, 저는 가끔씩 이 카드가 나오면 사실 이렇게 어떤 선생님도 마찬가지시겠지만 어떤 직관에 의존하고 우리가 설명하는 그런 키워드를 잠시 덮어놓고 직관에 의존해서 해석할 때가 있잖아요.
음, 음, 네네네.
근데 저는 서두르지 마시라고 말씀을 드리기도 해요. 예.
음,
조금 잘 둘러보고 이게 정말 내가 해야 될 일인지 안 해야 될 일인지 무엇을 어떻게 갖고 가야 되는지 순차적으로 생각을 하고 그냥 막 저지르지 마시라고 말씀을 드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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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선생님은요?
근데 이렇게 딱 보면 신발하고 모자가 빨간색이잖아요.
네.
그러면 발은 뭔가 행동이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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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럼 행동도 뭔가 바쁘고 머리도 뭔가 바쁘다라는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조금은 좀 차분하게 생각을 하거나 하나에 집중을 하거나, 이 사람은 보면 지금 뭔가 하나에 집중하고 있는 모습인 것 같진 않아요.
음,
자꾸 머릿속으로는 다른 생각을 하고 있고 몸으로는 막 이거를 챙기고 있고 그러면서 굉장히 몸도 마음도 분주한 상태.
음, 음,
예, 그래서 이럴 때는 정확한 판단도 내릴 수가 없고 아니면 잘못된 판단을 내릴 수도 있고 그르친 행동을 할 수도 있고 하기 때문에 뭔가 하나된 통일된 어떤 생각, 좀 차분함, 좀 이런 것들이 좀 필요하다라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음.
네.
네. 자, 그러면 다음 카드로 넘어갈게요.
네. 농부 같은데, 일은 안 하고 가만히 이렇게 쳐다보고만 있어요.
네.
네.
저는 이 카드가 되게 어려웠어요.
어떤 면에서요?
그러니까 어떤 특별한 상징도 없었고, 이 사람이 게으른 건지 아니면 뭔가를 골똘히 생각을 하는 건지 이거를 질문에 대한 상황에 맞춰서 어떤 식으로 이야기를 풀어나가야 될지가 되게 어려웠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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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쵸? 이렇게 딱 보면 뭔가 게으른 사람 같지도 않고, 아마 제가 화가라도 어떤 이 사람이 게으르다라는 것을 표현하고자 했으면 이렇게 그렸을 것 같지는 않고, 네.
음. 이렇게 누워 있었어요.
<laughs> 근데 이 사람이 가만히 뭔가 골똘히 생각을 하는 것처럼 보이기도 하고, 얼굴은 뭔가 약간은 좀 불만스러운 표정인 것 같기도 하고요.
네. 음. 음.
그래서 열려있다라는 표현이 맞는지 모르겠지만, 달려있는 펜타클들을 이렇게 바라보고 있는데, 음,
음. 근데 보면 사실 여기 있는 것들도 이 사람 걸일 테지만 아직 수확을 하기 전이라서 뭔가 물질화가 되기 전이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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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수확을 하기 전이니까. 근데 7개, 7이니까 7개일 거 아니에요. 7개 중에 하나밖에 수확을 하지 않고 이렇게 보고만 있어요.
음, 음, 음,
그래서 이 카드가 나오면 저는 너무 많이 생각하지 마시라고.
음,
왜냐면 이렇게 볼 수도 있잖아요. 특히 포도나 이런 것들, 그러니까 과일들은 시기를 놓치면 더 익어버려서 아무런 그 가치가 없게 되잖아요.
음, 음, 네네.
그래서 그 정확한 때, 정확한 때?
음,
어, 적절한, 적절한 때를 이렇게 해서 놓치지 말고 빨리 하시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선생님은요?
저의 적절한 때, 음, 네. 저 일단 이것을 보면 뭔가 만족스럽지 않기 때문에 예, 저렇게 서 있는 것으로 보여요.
음,
그러면 어쨌건 일을 뭔가를 하기 전에 하기에 앞서 뭔가 내가 생각하기에 만족스럽지 않고 좀 내가 하기에 뭔가 좀 불편하고 뭔가 좀 예, 내 마음에 들지 않더라도 일단은 뭔가 해야 다른 것들이 보이고 저 앞에 길이 막다른 길로 막혀 있는 것 같지만 또 가서 보면 또 새로운 길이 있을 수도 있고 하기 때문에 선생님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일단 하고 마음에 불만이 있어도 일단 먼저 행동으로 옮기고 펜타클은 물질이잖아요.
음, 그쵸. 그쵸. 음.
물질은 뭔가 내가 해야지만 얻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일단은 행동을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겠죠. 네.
네, 전 그런 사람 본 적 있어요.
음,
그 돈이 되게 많은데 사업을 하고 싶어 해요.
음,
근데 생각이 너무 많아요.
음.
그래서 사업체를 머릿속에서 구상하고 진행하고 망해. 머릿속에서만 해서 10년 동안 한다 한다 하고 뭐 하나를 한 게 하나도 없어요.
음, 음, 음,
그러니까 그분은 생각하는 데에 온 에너지와 시간을 낭비를 하는 거죠.
음, 음,
굉장히 비생산적인 거예요.
음. 예, 생각으로 에너지를 많이 쓰는 사람들이 있어요.
음, 네.
그러면 생각으로 너무 많은 에너지를 쓰다 보니까 행동하려고 할 때는 이미 지쳐가지고 아무것도 못하게 되는.
맞아요.
음,
맞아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 너무 그 현실적인 이렇게 할까 저렇게 할까 생각을 하는 거고, 아까 7번 있는 망상을 하는 거죠.
음, 네. 음, 음, 음,
<laughs> 현실성이 없는 걸 생각을 하는 거고, 그러니까 약간 둘 다 생각이 많은 거는 맞는 것 같죠.
음, 음, 네, 네.
근데 둘이 달라요. 음,
그러니까 이 사람은 너무 감정적인 거고, 예, 이 사람은 너무나 신중해서 행동으로 못 옮기는 거고.
그쵸, 그쵸. 음, 그쵸. 그래서 이 둘 다 너무 생각을 많이 하지 말고, 바로바로 행동에 옮길 거는 하시기 바랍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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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